머리카락을 빨리 자라게 만드는 5가지 천연 솔루션. 머리카락이 빨리 자라기를 원하는 사람 중에서 그 방법을 아는 사람은 거의 없다. 화학 물질 없이 머리카락이 자라도록 도움을 줄 수 있는 특정한 방법이 있다. 머리카락을 빨리 자라게 하려고 노력하다 보면 상당한 좌절감을 느끼게 될 때도 있다. 많은 여성은 모든 종류의 약품 및 치료법을 시도하고 미용실에 가서 손질을 받거나 심지어 그들 중 일부는 머리가 빨리 자라도록 만드는 마법과도 같은 방법을 믿기까지 했다. 또 다른 사람들은 붙임머리를 하거나 급격하게 머리를 자르는 것을 선택한다. 비록 머리카락을 기르는 것이 어려울 수는 있지만 성장 속도를 높이는 것은 가능하다. 그러나 모발의 성장 속도를 높이려면 모발 건강을 유지하고 뿌리부터 끝까지 영양분을 공급해야 한다. 그래야 머리카락 끝이 갈라지지도 않을 것이다. 모발이 건강하게 자라면 햇빛이나 수분 또는 드라이어 및 고데기나 염색약처럼 화학 물질을 남용하는 것과 같은 외부 요인에도 잘 견딘다. 다행히 모발을 손상하지 않는 많은 민간요법이 있으며 흔히 주변에서 찾을 수 있는 재료를 활용한다. 머리카락을 빨리 자라게 만드는 5가지 천연 솔루션을 소개한다. 머리카락을 빨리 자라게 만드는 천연 솔루션 1. 올리브 오일은 건강 및 미용 특성으로 인해 그리스 시대부터 사용되어 왔다. 올리브 오일은 모발에 매우 유익하다. 우리는 그저 모발에 오일을 바르고 몇 분간 기다린 다음 헹구기만 하면 된다. 올리브 오일에는 다음과 같은 사실을 포함한 많은 이점이 있다. 높은 비타민 E 함량으로 인해 모발 성장을 촉진한다. 재생작용으로도 잘 알려져 있다. 모발의 모세관 섬유를 재생하는 데 도움이 된다. 이는 손상된 모발, 건조한 모발 또는 고데기를 많이 사용한 모발을 가진 사람들에게 이상적이다. 비타민C 함량이 높기 때문에 콜라겐이 많아진다. 이로 인해 올리브 오일은 가는 모발 강화에 도움이 된다. 올리브 오일의 비타민 A 함량은 모세포 생성 및 재생에 도움이 된다. 2. 매일 빗질하기.
매일 빗질을 하는 것은 다른 가정치료법만큼이나 효과적이다. 하루에 3번씩 천천히 머리를 빗는 것을 권장한다. 조심성 없이 빠르게 빗질을 하면 역효과가 발생한다. 빗질을 매일 하는 것의 이점 중 일부는 다음과 같다. 엉킴이나 원치 않는 곱슬거림을 방지한다. 새로운 모발 생성을 촉진하여 모세관 섬유를 자극한다. 3. 감자즙. 감자즙에는 모발이 더 빨리 자라게 만드는 특성이 있다. 감자즙의 이점 중 일부는 다음과 같다. 두피 및 모세관 섬유를 강화한다. 탈모를 예방한다. 새로운 모발 생성을 촉진한다. 만드는 법. 감자를 씻고 껍질을 제대로 제거한다. 감자를 작게 자른다. 믹서기에 넣고 퓨레가 될 때까지 갈아준다. 매우 뻑뻑한 퓨레가 완성되더라도 걱정하지 말자. 물을 약간 첨가한다. 모슬린 천을 이용하여 깨끗한 용기에 퓨레를 걸러낸다. 이 방법을 통해 모발에 사용할 감자즙을 추출할 수 있다. 감자즙을 머리에 바르고 두피에 원운동을 그리며 마사지한다. 20에서 30분간 기다린다. 충분한 물로 헹군다. 4. 양파즙. 건강에 관하여 양파는 다양한 것들에 도움이 된다. 거담제뿐만 아니라 신체 에너지를 높이는 역할도 할 수 있다. 양파즙이 모발에 제공하는 이점 중 일부는 다음과 같다. 탈모를 예방한다. 머리카락의 힘과 광을 선사한다. 유황 함량으로 인해 혈액순환을 높인다. 콜라겐 생성을 높인다. 부작용 알레르기를 유발하지 않는다. 만드는 법. 물을 끓이고 양파를 넣는다. 양파의 미네랄이 빠져나오도록 몇 분간 계속 끓인다. 혼합물을 식힌다. 양파를 건조한다. 완성된 양파로 머리를 감는다. 몇 분간 기다린다. 평소에 사용하는 샴푸로 씻어낸다. 5. 달걀 팩. 달걀에는 철분, 아연, 마그네슘뿐만 아니라 비타민 A, B, C 및 E가 포함되어 있다. 이 때문에 달걀로 만든 팩은 모발에 많은 이점을 제공할 수 있다. 모발 성장 촉진에 도움이 된다.
비오틴, 비타민 B8 및 단백질 함량이 높기 때문에 모세혈관 재생 및 새로운 모발 생성에 기여한다. 만드는 법. 달걀을 휘저어 노른자와 흰자를 함께 섞는다. 소량의 오일을 첨가한다. 원하는 제품을 사용하면 됨. 두피 전체 뿌리에만의 달걀팩을 바른다. 3에서 5분간 기다린다. 물로 씻어낸다. 평소에 사용하는 샴푸로 헹군다.